조 시장의 책무, 제4조 인문도시 기반 조성 및 제5조 인문도시 조성을 위한 중장기 기본계획 수립 등이 규정되어 있습니다. 오늘 이 회의장에 포천시 인문도시 조성 조례안이 상정 논의되기까지 많은 시민 여러분의 노력이 있었습니다. 잠깐 그동안의 소회를 간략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지난 21년도 12월 포천시 조례연구회에서는 주민조례 발안으로 조례 제정을 준비하던 터에 시장님 핵심 공약인 포천시 인문도시 조성에 관한 조례가 주민 발안으로 이상적이겠다 생각하여 양우식 대표님을 비롯 관계부서인 시청 교육지원과와 협의하여 본 조례를 주민 발안으로 제정하고자 하는 의견에 뜻을 같이하여 추진하게 되었습니다. 조례를 시민이 만든다는 자체가 생소할 뿐더러 유례가 없어 어려움이 있었지만 시의회의 협조와 더불어 주민의 입법 참여 기회를 부여하고 조례의 홍보 효과를 극대화하기 위해 지역의 기관 단체장님들과 함께 주민조례 발안 추진위원을 구성, 추진위원단을 창단하였습니다. 규정과 절차에 따라 인구수 대비 청구권자 70분의 1인 1842명의 동의 서명을 받아야 하는 조건을 충족하기 위해 주어진 기간 동안 동의 서명을 받았으나 동의 서명서의 작성 오류 등으로 반 이상이 누락되는 사태가 발생하였습니다. 주어진 열흘간의 보정기간을 통해 2차 동의 서명을 받아야 했습니다. 결국 요건 충족이 성립되어 이 자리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의원 발의나 부서 발의 과정에 비해 시민은 이렇게 힘든 과정을 겪어야 하는지 제도 개선의 필요성을 절감하였고 거의 1년여 만에 결국 목적지 앞에 서게 되니 심정이 이루말할 수 없습니다. 앞으로 포천시 최초 주민발안 조례 제정을 발판으로 시민이 주도하고 시민이 참여하는 명품 인문도시로 거듭나길 간절히 기원드립니다. 조례안의 자세한 내용은 유인물을 참조하여 주시기 바라며 아무쪼록 위원님들께서 우리 시 최초의 주민조례 발안인 본 조례안의 입법 취지를 깊이 살피시어 심의 의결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답변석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전문위원님 나오셔서 검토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